시간은 정지용의 백록담이란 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우선 정지용이란 시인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워낙 중요한 시인이고 반드시 정리해야 될 시인이기 때문에 좀 이따가 시를 다 본 다음에 따로 정리를 좀 할게요. 자, 그러면 제목으로 가면 제목이 백록담 한라산 소묘로 되어 있죠. 부제목이 달려 있어요. 한라산 소묘. 자, 그렇다면 부제목만 보더라도 이 시가 기행시라는 걸 알 수 있고 한라산 등반 과정을 통해서 바라본 아름다운 자연 경치를 소묘, 그 관찰한 것을 묘사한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여정은 백록담이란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 시 제목만 보더라도 기행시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한눈에 형태를 봤을 때 산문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주제의 직감은 쉽게 올 거예요. 한라산, 특히나 백록담이라는 자연의 아름다운 그 경치, 그 감상, 이런 게 주제겠죠. 자, 그래서 주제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그 구절구절 정지용 시인다운 아주 탁월한 감각적인 구절들이 있어요. 그것을 잘 읽어내야 돼요. 시가 워낙 기니까 함께 읽진 않고 본인들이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자, 다 읽었으면 이제 한 연씩 차분히 접근해 봅시다. 자, 1년 한번 봅시다. 절정에 가까울수록 뻐꾹채꽃 키가 점점 소모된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봤을 때 대단히 감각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시를 전개하고 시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절정에 가까울수록 이 부분은 일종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정. 자, 즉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뻐꾹채 꽃의 키가 점점 소모된다. 이것은 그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감으로써 그 자연의 변화, 즉 고도의 변화에 따른 자연의 그 경치 변화를 뻐꾹채 꽃 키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마치 정지용이란 시인을 따라서 우리가 함께 그 등반을 함께하고 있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대단히 감각적인 표현이죠. 현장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표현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보면 한 마루 오르면 허리가 쓰러지고 다시 한 마루 위에서 모가지가 없고 나중에는 얼굴만 갸웃 내다본다. 이 두 번째 문장 길게 묘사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 문장을 부연 설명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고, 한 마루 오르면 허리가 쓰러지고 허리가 없어져요. 그 다음에 다시 한 마루 위에서 모가지가 없어지고 나중에는 얼굴만 갸웃 내다본다. 의인화시키면서 대단히 생동감 넘치게 표현했어요. 재미나게.
그러면서 뻐꾹채 키가 점점 작아진다는 얘기죠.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점점점 절정에 가까워 가고 있다는 얘기죠. 나중에는 화문처럼 판박힌다 했어요. 화문은 꽃무늬예요. 이제 찰싹 지상에 달라붙는다는 얘기죠. 그 정도로 절정에 다다랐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다다르고 보니까 바람이 차기가 함경도 끝과 맞닿는 데서, 즉 여기는 제주도예요. 한반도의 가장 남단인 제주도, 가장 따뜻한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워낙 높은 산에 올라오다 보니까 바람끝이 저 북방의 함경도 끝처럼 이렇게 매섭다는 얘기죠. 거기에서 뻐꾹채 키는 아주 없어지고, 그리고 8월 한철은 흩어진 성신처럼 난만하다. 성신처럼일 때 직유법이죠. 비유했다는 얘기예요. 성신은 별이란 뜻이에요. 별. 그렇다면 원관념이 있겠죠. 그 원관념은 꽃이겠죠. 자잘자잘한 꽃들이에요. 그래서 난만하다는 건 흐드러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꽃들이, 키가 작은 꽃들이 별들처럼 흐드러져 있다는 얘기죠. 산 그림자 어둑어둑하면 그러지 않아도 뻐꾹채 꽃밭에서 별들이 켜진다. 자, 여기서 꽃밭에서 별들이 켜진대요. 이것도 역시 비유라는 걸 알 수 있죠. 즉 별들이 켜진다는 것은 꽃들이 피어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단순한 비유로 보기보다는 이 비유가 아주 절묘한 이유가 지상과 천상의 아름다움을 아주 교묘하게 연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면 제자리에서 별이 옮긴다. 나는 여기서 기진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기진했다는 말은 자, 기진맥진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거의 쓰러질 지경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산의 절정에 가까워 와서 절정에 다다라서 힘겨워서 힘들어서 쓰러졌다는 얘기로만 읽어서는 안 되겠죠. 이것은 일종의 황홀경, 너무너무 벅차고 감동적이어서 주체할 수 없는 황홀경을 아마도 이렇게 표현했겠죠. 시적 화자는 서 있을 수도 없어요. 너무 황홀해서, 너무 감동해서 자연의 풍경에. 그래서 거의 쓰러지다시피 해서 누워서 그 자리에서 별을 쳐다보고 있겠죠. 그래서 지상에서는 아름다운 꽃들이, 그 다음에 천상에서는 아름다운 별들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환상적인 그런 풍경이에요. 자, 일련에서 그 정지용 시인의 언어 감각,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차분히 다시 읽어볼 때 그 뻐꾹채 꽃 키로서 그 자연의 변화를 절묘하게 표현했다는 것, 그 다음에 지상의 아름다움과 천상의 아름다움을 아주 절묘하게 비유를 통해서 결합시켰다는 것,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자, 2연 보면 암고란 환약같이 어여쁜 열매로. 암고란이란 건 난초의 열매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목을 축이고 살아 일어섰다. 살아 일어섰다는 것은 뭐 죽어 누워 있었다는 얘기인가? 즉 앞에서 기진했다란 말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황홀경에 빠져서 거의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쓰러져 있을 정도의 상태였는데 암고란을 통해서 일어섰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 암고란은 일종의 자연의 영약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실제로 암고란을 먹고 일어섰다 이렇게 읽는다기보다는 그 신비로움과 환상적인 그 묘사를 이렇게 서술했다고 봐야겠죠. 자, 그 다음 3년 보면 백화 옆에서, 백화라는 것은 자작나무예요. 자작나무는 줄기가 하얀색이에요. 이제 은색, 흰색. 백화 옆에서 백화가 촉루가 되기까지 산다. 촉루라는 것은 해골이에요. 해골. 해골도 하얀색이죠. 여기는 흰색의 이미지가 아주 강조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백화가 촉루가 되기까지 산다는 것은 죽은 나무의 하얀 몸뚱이를 촉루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작나무 숲에서 어떤 나무가 죽어서 하얗게 죽어있는 모습, 그것을 촉루라고 표현했겠죠. 내가 죽어서 백화처럼, 하얀 백화처럼 희게 될 것이, 힐 것이, 희게 될 것이 숭없지 않다. 이것은 흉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자, 이것은 그럼 뭐냐면 내가 죽어서 해골이 되어서 하얀 뼈만 남게 될 것이, 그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이 한라산에서는 결코 흉하지 않을 것 같다. 그 정도로 자연의 아름다움에 흠뻑 취해서 자연과 하나가 되어서 자연의 섭리 속에서 자신의 존재의 소멸조차도 결코 흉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대단히 신비롭고 대단히 정결한 이미지로 흰색을 통해서 표현했다고 볼 수 있겠죠. 사연, 귀신도 쓸쓸하여 살지 않는 한 모퉁이 도깨비꽃이 낮에 혼자 무서워 의인화시켰고 파랗게 질린다. 여기서는 자, 3년에서는 흰색이 강조되어 있는데 4년에서는 파란색이 강조되어 있죠. 색채 이미지가 아주 강렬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사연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귀신도 쓸쓸하게 살지 않는 대단히 적막하고 고요한 그런 산중이죠, 지금. 거기에서 도깨비꽃, 꽃 이름인가 봐요. 그것이 파랗게 질린다는 건 파랗게 피어났다는 얘기죠. 그 도깨비꽃조차도 이 적막감 속에서, 산의 적막감 속에서 파랗게 질릴 정도로 좀 재미나게 표현했어요. 그 정도로 아주 적막하고 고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신비로움을 또 이 파란색의 이미지를 통해서 표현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5연으로 가면 바야흐로 해발 6,000척. 해발 6,000척이라면 대충 1,800m는 되겠죠. 한라산 1,950m 생각해 보세요. 이 1,800m, 즉 수치가 나왔으니까 이것은 속세와 단절된 거리감을 이렇게 표현했겠죠. 실제적인 거리 개념보다는 속세와의 단절감 이걸 표현했겠죠. 그래서 내용이 이런 말이 나와요. 말과 소가 사람을 대수롭게 아니 여기고 산다. 자, 이때 사람을 대수롭게 아니 여기고 이 말은 사람을 무시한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사람이라는 것을 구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즉 자연물과 사람이 하나가 되어서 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말이 나오죠. 말이 말끼리 소가 소끼리. 그리고 또 더군다나 망아지가 어미소를, 송아지가 어미말을 따르다가 이내 헤어진다. 구별되지 않는 경지죠. 자연의 경지. 그래서 대단히 여기도 환상적이고 신비롭고 자연의 평화로움 이런 것들이 표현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6년부터 9년까지 가봅시다. 자, 6년 보면 첫 새끼를 낳노라고 암소가 몹시 혼이 났다. 얼결에 산길 백리를 돌아 서귀포로 달아났다. 물도 마르기 전에 어미를 여인 송아지는 우메우메 울었다. 말을 보고도 등산객을 보고도 마구 매어 달렸다. 자, 우리 새끼들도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을 나는 울었다. 자, 이 6년의 앞부분까지 보면 1년에서 5년까지의 흐름과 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일종의 어떤 사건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그마한 사건. 이건 화자가 목격했을 수도 있고 전에 들었을 수도 있는데 아마도 전에 들었겠죠. 자, 그 묘사가 어떻게 보면 좀 재미나다고 할까? 상황은 심각한데 좀 재미나요. 재미나게 묘사했어요. 암소 한 마리가 첫 새끼를 낳느라고 아주 혼이 났나 봐요. 그래서 거의 기진맥진할 정도로 됐는지 아니면 그게 너무 무섭고 혼란스러웠는지 도망가 버렸대요. 그래서 어미를 잃어버린 송아지가 아무나 보고 마구 매어 달린다는 얘기예요. 그 본능에 가깝게. 자, 그 모습이 어떻게 보면 불쌍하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재미나기도 해요. 그걸 보면서 시적 화자는 우리 새끼들도 털빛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을 나는 울었다. 그러니까 화자가 자기 자식들에 대한 그 걱정까지 같이 섞어서 얘기했어요. 이 6년은 좀 독특하게 작은 사건을 통해서 화자가 전해들은 이야기, 그걸 통해서 어떤 감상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7년, 8년으로 가보면 7년, 8년이 또 공통점이 약간 있어요. 봅시다. 풍란이 풍기는 향기, 꾀꼬리 서로 부르는 소리. 자, 후각과 청각 나오죠. 제주 휘파람새 휘파람 부르는 소리, 청각 계속 나오죠. 돌에 물이 따로 구르는 소리. 이것은 청각이지만 돌에 물이 따로 구르는 이 정도 보면 또 시각적인 이미지가 상당히 강화되어 있어요.
먼 데서 바다가 국일 때 쏴쏴 솔솔이, 전반적으로 이제 청각적 이미지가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바다가 국일 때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파도치는 모습이겠죠. 아주 멋진 표현이에요. 물풀의 동백 떡갈나무 속에서 나는 길을 잘못 들었다가 다시 칡넌출 기어간 흰 돌박이 고보란 길로 나섰다. 중간중간 시각적 이미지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문득 마주친 아롱전말이 피하지 않는다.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그 묘사했어요. 그런데 대단히 감각적이라는 얘기예요. 뭐 후각이라든가 청각이라든가 시각이라든가 이런 감각적인 묘사를 하고 있어요. 8년 봅시다. 고비, 고사리, 더덕순, 도라지꽃, 취, 삿갓나물, 대풀, 석용별과 같은 방울을 다룬 고산식물을 새기며 취하며 자며 한다. 열거법을 통해서 나열하면서 아름다운 자연물들을 지금 묘사하고 있죠. 백록담 조촐한 물을 그리어 산맥 위에서 짓는 행렬이 사람들의 행렬이겠죠. 구름보다 장엄하다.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시적화자처럼 많이 이렇게 모여들고 있다는 얘기죠. 소나기 논낫 맞으며, 소나기를 줄줄 맞으며, 노상 맞으며, 무지개에 말리우며, 그 소나기 맞은 그 물기 이것을 말리며, 무지개에 말리며, 궁둥이에 꽃물 이겨 붙인 채로 살이 붙는다. 그러니까 이 시적화자가 길을 가면서 이 등반을 하면서 거우 자연과 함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나기를 계속 맞으면서도 그냥 계속 나아가고 있고 그걸 무지개에 말린대요. 뭐 상식적으로 현실적인 얘기는 아니죠. 대단히 자연과 함께하는 듯한 표현이죠. 지금 궁둥이에 꽃물 이겨 붙인 채로 자연과, 이것은 물아일체 비슷하게 언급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구연 한번 봅시다. 가재도 기지 않는 백록담 푸른 물에 하늘이 돈다. 자, 가재도 기지 않는 이런 수식어를 붙인 이유는 백록담의 연못의 그 모습이 대단히 고요하고 잔잔하고 맑고 투명하다는 얘기, 즉 청정무구한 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 문장에서 불구에 가깝도록 고단한 이런 수식어는 또 정상까지 오르기까지 대단히 고생스럽게 올랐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는 다리를 돌아 소가 갔다, 이상한 표현이 나왔어요. 이것은 다른 학자들이 되게 정지용이 독특하고 재미나게 표현을 했는데 소가 갔다는 말은 쥐가 났다를 그렇게 표현한 걸로 정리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정리하면 될 거고요. 쫓겨온 실구름 일말에도 한 가닥에도 백록담은 흐리운다. 그 정도로 백록담의 연못의 모습이 티 한 점 없이 맑고 투명하다는 얘기겠죠. 나의 얼굴에 한나절 폭인 백록담은 쓸쓸하다. 여기서 폭인 이 단어도 해석상 논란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이 정리할 때는 이 정도로 정리하세요. 얼굴을 포개고 보는, 그 백록담의 아름다움, 쓸쓸할 정도의 고요함. 그래서 백록담과의 일체화의 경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정리해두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장, 나는 깨다 졸다 기도조차 잊었더니라 이렇게 나왔는데 정지용은 원래 독실한 크리스찬이에요. 마지막에 기도조차 잊었더니라 이런 표현은 모라의 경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1년과 9연이 대단히 아름다운 그 표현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제목에서 말한 것처럼 한라산 소묘, 백록담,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행의 아름다움, 이것을 묘사적으로 전개한 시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핵심 정리 한번 봅시다. 자, 갈래는 당연히 산문시죠. 행가리가 없이 쭉쭉 이어서 썼죠. 그 다음 서정시, 성격은 산문적, 그 다음에 신비적. 대단히 신비적이고 환상적인 모습이 나타나 있고, 전체적으로 백록담, 한라산의 아름다움을 묘사하는 시니까 묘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심상은 대단히 다양한 심상이 나왔어요. 시각적, 후각적, 청각적. 이 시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심상은 당연히 시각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제는 백록담의 신비로움과 몰입경. 자, 특징, 한라산을 등반하며 보이는 전경을 표현하고 있고 묘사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 다음에 시적 화자가 자연과의 합일, 모라일체의 그 동양적 세계관이 드러나도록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한눈에 정리 한번 봅시다. 자, 누가 화자 분석, 나라고 시적 화자가 본문에 나와 있어요. 이 나는 백록담을 등반하면서 한라산의 아름다운 전경에 심취된 사람이에요. 그러면 무엇을, 즉 소재는 뭐냐면 백록담 등반 과정이죠, 일단. 그리고 한라산의 아름다운 모습이 주요 소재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기법 분석에서는 전체적으로 산문시의 형태, 산문적 서술을 하고 있어요. 이 산문적 서술이 기행시의 특징과 잘 맞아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묘사적이고 감각적이고 신비적이고 환상적인 그런 표현들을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맨 마지막 의도 분석. 정지용이란 시인은, 자, 이게 후기시를 대표하는 시 중에 하나인데 자연과의 합의를 추구하는 모습, 그 다음에 무욕청정의 그 자연에서 인생을 관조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 그런 것을 이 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맨 마지막 정리로 자, 정지용이란 시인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정지용이란 시인은 시집을 두 권 냈어요. 1902년생인데 1950년에 죽어요. 그리고 길지 않은 생애를 살았고 시집을 두 권을 냈는데 첫 번째 시집이 1935년에 나오고 두 번째 시집이 1941년에 나와요. 자, 이렇게 두 권의 시집을 내는데 첫 번째 시집은 정지용 시집이고 두 번째는 백록담이라는 제목의 시집이었어요. 자, 시집 제목은 기억할 필요는 없고 이건 그냥 초기시, 후기시로 정리하면 돼요. 초기시, 후기시.
자, 그런데 정지용 시를 보통 정리할 때 초기 시의 핵심 소재를 바다로 정리하면 돼요. 바다. 후기 시의 핵심 소재는 산으로 정리해 두세요. 그러면 이 두 시기의 그 특성을 간단히 정리할 수 있어요. 자, 바다가 가지고 있는 그런 푸른색의 이미지, 산이 가지고 있는 흰색의 이미지, 이 색채의 대비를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바다의 동적 이미지와 산의 정적인 이미지, 바다의 서양적 이미지와 산의 동양적 이미지, 바다의 감각적 세계와 산의 정신적 세계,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했을 때 초기 시는 바다라는 핵심 소재를 바탕으로 푸른색의 동적이고 서양적이고 감각적인 그런 그 분위기가 주를 이루고 있고, 후기 시는 산이라는 소재를 중심으로 해서 흰색, 정적이고 동양적이고 정신적인 세계를 추구하는 정지용의 그 의식, 의도가 깔려있는 그런 흐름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초기 시든 후기 시든 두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주요 특징은 정지용의 시가 모더니즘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모더니즘. 그리고 정지용의 시는 철저히 순수 문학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거죠. 정지용은 또 신문학 동인이었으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지용이란 시인은 이미지와 감각을 중시하는 시, 그리고 감정 절제를 중시하는 시, 그러한 순수 예술, 그런 것을 추구했던 시인이라고 정리해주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백록담이란 시를 통해서 정지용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봤어요.